예, 듣고 있습니다. 예, 예. SCV 준비 완료. 작전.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예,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 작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작전 준비. 예, 대장님. 예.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듣고 예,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SCV 준비 완료. 예. 예, 대장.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예, 예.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SCV 준비 완료. 예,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예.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SCV 준비 완료. 듣고 예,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연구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SCV 준비 완료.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목표 설정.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계획 있으시 뭐랄 말씀하시죠. 좋아, 다 덤벼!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뭐랄까? 예.
명령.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와, 바탕뼈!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위치는
뭐랄까요? 어와, 바탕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와, 바탕뼈! 네,
명령을 내려주시. 목표 설정.
호우, 어와, 바탕뼈! 네, 갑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어와, 바탕뼈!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뭐랄까요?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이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거긴 못 치겠는데요. SCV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명령을 내려.
뭐랄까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골리앗 가도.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뭐랄까요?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SCV 준비 완료.
기꺼이.
예, 대장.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끝났습니다.
SCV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
뭐랄까요? 어와, 바탕뼈!
SCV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SCV 준비 완료.
어와, 바탕뼈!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SCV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부속 건물 완성.
좋아, 다 담벼. 알겠습니다. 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목표 위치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이동. 전진 앞으로. 기꺼이.
1단계 진단 시작.
문제 갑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하고 있을 시간 없다고.
확인 완료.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예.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SCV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기꺼이.
무선 교신기 가동.
SCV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통신 개시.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골리앗 가도.
거긴 못 치겠는데요. 뭔일 있어요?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예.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1단계 진단 시작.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작전 거긴 못 치겠는데요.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SCV 준비 완료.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갑니다.
마라.
SCV 준비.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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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전진 앞으로.
SCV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이동. 기꺼이.
목표 위치는 갑니다.